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우리는 십자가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구원받도록 선택된 사람들처럼 참을성 있게 고통을 잘 참아받기를 원하지 않고 십자가 지기를 싫어한다면 그런 여러분은 하느님께 버림받은 사람들처럼 초조와 불평 속에서 십자가를 지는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울면서 계약의 궤를 끌고 가던 저 두 마리 짐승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마지못해 짊어진 키레네의 시몬과 다를 바가 없지 않겠습니까? 십자가의 높은 데에서 가장 깊은 지옥으로 떨어진 십자가의 좌도와 같은 참변을 결국 여러분도 당할 것입니다. 그는 십자가 꼭대기에서 심연의 밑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저주받은 세상은 한 사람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이 어두운 골짜기에서는 밝은 빛을 볼 수 없고 이 거친 바다 위에서는 완전한 안식을 찾을 수 없고 이 유혹의 장소와 전쟁터에서는 싸움을 피할 수 없습니다. 가시와 엉겅퀴로 뒤덮인 이 세상에서 할퀸 자국이나 상처 없이 지나갈 수 없으며 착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원하든 원하지 않든 모든 이는 자기 십자가를 짊어져야만 합니다. 다음 글귀를 잘 기억하십시오. 괴로움은 너의 숙명, 골고타의 십자가를 선택하라. 결정권은 네게 있으니 지혜롭게 골라라. 내가 가진 그 고통은 성스러운 보속이냐, 격렬한 저주의 아픔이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기꺼이 고통을 받아들이거나 우도처럼 인내하기를 원치 않는다면 좌도처럼 억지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무런 위로도 없이 가장 쓴 잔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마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힘있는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한 채 여러분 자신의 십자가를 전부 짊어져야 할 것입니다.
더욱이 십자가에 대한 여러분의 불평으로 말미암아 마귀까지 가세하여 엄청나게 무거운 짐을 끌고 가야 할 것이고, 여러분은 세상에서 좌도처럼 불행하게 되어 마침내는 그가 있는 영원한 불 속으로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기쁨. 이와 반대로 여러분이 고통을 올바로 받을 줄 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짊어진 여러분을 도우시어 그 십자가는 가벼운 멍에가 될 것이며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영혼의 두 날개가 되고 평탄하고 행복하게 구원의 항구에 다다르게 할 배의 돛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십자가를 끈기 있게 지고 가면 바로 그 십자가는 여러분의 내적 어둠을 밝혀줄 것입니다. 이는 시련과 유혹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전혀 알 길이 없습니다. 십자가를 기쁜 마음으로 지고 가십시오. 그러면 하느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불사를 것입니다. 이는 아무도 고통 없이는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 속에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장미가시가 있는 곳에서 장미꽃을 꺾을 수 있고 나무로 불을 피우듯이 십자가로서만 하느님의 사랑을 피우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 준주성범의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고통을 끈기 있게 참아받으면서 자신을 억제하면 할수록 너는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그만큼 많이 성장할 것이다. 자신의 십자가를 거절하고 받아들이기를 꺼려하는 그런 나약하고 게으른 자들에게서는 어떤 성과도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숙련된 농부가 아직 한 번도 땅을 갈고 경작하거나 추수하지 않아 가시와 엉겅퀴로 뒤덮인 황무지와 같고 마시지도 빨래물로도 쓸 수 없는 괴어서 썩고 있는 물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십자가를 즐거이 짊어지고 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떠한 원수도 저항할 수 없는 승리의 힘을 그 속에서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어디에도 비할 수 없는 황홀한 감미로움을 맛볼 것입니다.
형제들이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고통 속에 참다운 지상 낙원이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모든 성인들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그들은 자신들이 가장 큰 고통을 겪을 때보다 더 큰 즐거움은 다시 없었다고 증언할 것입니다. 순교자 이냐시오 성인은 지옥의 모든 괴로움을 나에게 주소서 라고 말했으며, 성녀 데레사는 나는 고통을 당하든가 죽든가 라는 말을 자신의 좌우명으로 삼았습니다. 파치의 막달레나 성녀는 나는 죽기보다 고통을 받겠다고 말했고, 십자가의 성 요한은 당신을 위해서 고통과 천대를 하고 외쳤습니다. 우리가 성인들의 전기를 읽으면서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다른 많은 성인 성녀들도 이와 비슷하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하느님을 위하여 기꺼이 괴로움을 당한다면 십자가는 모든 것을 위한 기쁨의 샘이 된다는 것을, 그리고 주님께서는 당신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십시오. 십자가의 기쁨은 가능한 모든 재산을 얻은 가난한 사람의 기쁨보다 더 크고 왕좌에 오른 농부의 기쁨보다 크며 승리한 장군의 기쁨보다 더 크고 쇠사슬에서 풀려난 죄수의 기쁨보다 더 큽니다. 괴로움의 뜻을 올바로 알고 십자가의 고통을 받는 이의 기쁨은 세상에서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기쁨들을 내포하고 또 그 모든 기쁨들을 능가합니다. 십자가는 하느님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십자가의 한 몫을 허락하시면 기뻐하고 용약하십시오. 하늘과 하느님께 있는 가장 위대한 것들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그 얼마나 큰 하느님의 선물입니까? 여러분은 이러한 십자가의 의미를 이해하고 미사에 참례하며 성인들의 무덤에서 구일 기도를 바치고 천상으로부터 하느님께서 주실 이 선물을 구하기 위해서 성인들처럼 긴 여행을 떠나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를 보고 어리석고 수치스러우며 바보 같고 경솔하며 무지한 탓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장님들이 제멋대로 지껄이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순수한 인간적인 입장에서 그리고 완전히 반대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들의 무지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더 영화롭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만큼 자주 그들은 우리에게 조소와 박해로서 또한 다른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결국 그들은 우리에게 보석을 주고 우리를 왕좌에 올려놓고 우리에게 월계관을 씌워주는 것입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의 말과 같이 모든 부귀와 명성, 임금과 황제의 왕직과 빛나는 왕관도 십자가의 영광에는 도저히 미치지 못하며 또한 그 영광은 사도들과 복음사가들의 영광보다도 더 큰 것입니다. 성령의 빛을 받은 이 성인은 계속 말합니다. 만일 내게 선택할 권리가 있다면 천상의 하느님을 위해 받는 고통 때문이라면 나는 기꺼이 천국을 떠나겠고 천상의 어좌에 앉는 것보다 오히려 연옥에 있는 것이 더 좋겠고 세라핌의 영광을 얻기보다는 오히려 가장 큰 십자가를 원하겠다. 또한 나는 악신을 추방하고 군중을 회개시키며 태양을 멈추게 하고 죽은 이를 부활케 하는 기적의 능력보다 고통의 명예를 더 중히 여기겠다. 십자가의 영광. 사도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는 천상의 기쁨을 가지고 낙원의 열쇠를 받는 것보다 발에 쇠고랑을 차고 감옥에서 시달리는 것을 더 명예스러워했습니다. 사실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과 땅 아래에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무릎을 꿇게 한 것이 십자가가 아닙니까? 고통을 올바로 참아 받을 줄 아는 사람의 내적 영광은 하늘의 천사들과 성인 성녀들, 아니 하늘에 계신 하느님 자신까지 즐겨 바라볼 정도로 위대한 것입니다. 만약 성인들이 또 하나의 희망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 십자가를 지기 위해 지상으로 되돌아오는 것일 것입니다.
이처럼 지상에서의 십자가의 영광이 그렇게 크다면 그것으로 얻게 되는 천국에서의 영광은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지는 그 짧은 순간이 영광스러운 영원한 보화를 우리 안에 쌓게 한다는 이 사실을 누가 한 번이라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일 년 동안 때로는 평생을 통하여 당한 고통과 짊어진 십자가가 천국에서 우리에게 약속된 그 영광을 누가 감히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십자가의 벗들이여, 한 위대한 성인이 말한 것과 같이 성령이 여러분을 세상의 다른 모든 사람들이 모면하려고 애쓰는 바로 그것 안에 밀접하게 일치시키기 때문에 분명 천국은 여러분을 위해 엄청난 어떤 것을 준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부르심에 충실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고 가신 것처럼 자신의 십자가를 제대로 진다면 하느님께서도 확실히 모든 십자가의 벗들을 성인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